뛰어고 쟤는 센터감들이 아닌데 왜 자꾸 센터를 세워. 안 뛰잖아. 센터는 엄청 뛰어야 되는 애들인데.
아니 근데
미들로 내려.
저 이쪽에 공격 센터가 볼 사람이 없다. 근데 상식이 생겨?
아니 왜 창식이 형 같은 감각이 있다니까. 얘가 더 움직인다니까. 센터들을 세우는 게 센터가 엄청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이고 공만 받아 먹으려고 한다니까.
세상에 옆에서 같이 하니까.
형님 안 차세요.
압박을 해주고 막 해야 되는데, 그
너 때문에 안 샀어. 너 차는 잘 못해. 안 나갔으면 다시 나오면
근데 미드 같은 데 내려놓으면은 이게 수비로 내려놓으면은 안 뛰니까 뚫려버려 그냥 뻥.
성재형은 같이 다녔어요, 축구?
아, 이거 내가 이거 아들내미가 먼저 샀지.
수비 시켜.
아니, 수비에서 안 뛰니까 뻥 뚫려버리니까.
그러면 성재형이 따라갔구만.
아들내미가 먼저 이거 한 2달 전
몸만 올라와. 몸만 올라오고.
상당히 잘 나간다.
오, 종환이가 뭔가를 보여주는데?
아, 그거 안 보는 게 나을
좋아. 야,
야,
뻔했는데.
슬슬 몸 푸는데 이제?
조건이 보란 말이야, 이 새끼야. 보라고.
뭐라고?
형!
슬슬 몸 풀리는데?
그러지 마. 아파. 야, 웃기지 마. 웃기지 마. 배 아파.
다시야 나오는데.
웃기면 배 아파.
야, 앉아 있어.
앉아 있으면 배가 더 아파요. 접혀 있으니까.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누워 있든지 서 있든지.
또 온다, 또 온다. 건영아, 이런 거 잘 보라고.
뭘 또 자꾸 봐.
미들을 행 하니까 오지. 앞으로 얘 센터 세우지 마세요, 저 새끼.
누구?
저거.
성재?
예.
왜? 안 움직여?
야, 너 오늘 축구화 샀으니까 개시 시켜준 거야, 너.
똥 마려워가지고 못 뛰었어요.
무거워서?
그래서 빼고 와, 이씨.
중앙이 형 이제 똥 놓고 왔어요.
뺐어? 네. 알았어. 한 번 더 넣어달래요. <laughs> 기회야, 기회. 마지막 기회. 야, 뭉쳐야 찬다도 마지막 기회라 그러면 잘하더만.
신발을 갈아 신던지 알아서 해.
걔네 예약이 10년이래, 10년 지금.
누가? 예?
10년치가 예약돼 있대, 씨발.
예?
뭉쳐야 산다 10년치가 예약돼 있대.
누가?
야, 우리도 하나 신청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성재가 마 안정환이라고 안정환이가 저거 하는 거 있거든.
너 뭉쳐야 찬다. 그 10년째 뭐라고?
올렸어요, 신청.
아니 10년째
아니, 우리도 신청해야 되는 거 올렸어?
올렸다고 내가.
때까지 다 계속 저기 돼 있어 예약이.
저번 주에 애들이 한번 나가자 그래가지고
저거에 생각 없이 갔다
그렇게 돼 있다고?
누가?
지금 몇백 팀이 지금 막
아니, 그 씨가 올린 거를 공지를 시켜야지.
예약이 돼 있어 걔네하고 내가 돼야지.
밴드에다가.
돌리는 거죠.
해야지요. 올렸다.
아니, 그러니까 올려놨다고 씨발 신청을 사연을 새끼야 좀 잘 했어야지.
하연이 좋아.
어?
그래서 저 그냥 야 동환아, 동환아, 야 동환아, 뻥 해준 거라고 얘기했어.
우리 팀에 맹장 걸린 놈인데 오늘날 어? 사경을 헤매고 있다. 마지막으로 뭉쳐야 찬다고 한번 차보겠다.
뻥 해와 우리 편이 안 따라워.
뭐 이런 식으로 써야지.
야, 내 이름 팔지 마.
씨발 하나 보내라고.
잘 보냈어요.
조만간 연락 오겠네.
야, 세상에 한 사람은 처신 받고 한 사람은 입 터지고, 어?
야, 사연이 있어야지, 사연이.
한 사람은 병원에 누워 있고.
야, 벌써 10년째 예약이 다 돼 있다고?
네, 보니까는 신청한 사람만 한 1000페이지가 넘어가요.
아유,
괜찮아? 그러면은 순서대로 하는 거야?
신청을 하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걔네 작가가 이제 뽑는 거.
지.
그러니까 사연이 있어야 된다고.
하얘면서
작가를, 야,
오늘 내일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꼭 뭉쳐야 찬다고 한번 차고서.
작가를 더 닮아야 되네.
어?
형, 그것도 백 있어야 돼. 백 있으면 금방 되는데.
아, 성경이 나가자 그랬어.
야, 아름다운 스토리를 하나 포장을 잘 해야 되는 거야.
형, 몇 명 보내면 돼.
한 명만
이거 말하는 거야?
그래서 어제 부회장님 갖고 온다.
하고 줘.
요즘 재경이가 안 나오네? 재경이가 바쁜가?
전화 한번 때려봐야지.
요즘 재경이가 안 보여? 바쁜가?
안녕하세요.
아들내미 너인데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자꾸 술만 먹으면 어떡해?
아, 재경이 요즘 술 먹는다고?
술 먹어. 먹는다고 해서
아니
철봉주
얼마 안 된 거 같아.
네, 감사합니다.
애도 났어, 애도.
아이씨가 애를 보든 술을 먹든 전화하면 전화들을 받아야지.
안 받아?
이게 어찌 저 더는데 아직까지 있네. 가방은 뜩뜩뜩뜩 해보지도 않았는데.
되게 좋아하는데?
야, 너는 왜 요즘 뜸해? 어?
아, 몸이 안 좋아.
몸이
뭐 씨발 술 처먹으니까 이제 왜 오는 거야?
너 씨발 니네 매형이 이러는데 너 맨날 매주 아직 토요일 날만 내가 깔라랬는데.
토요일날 뿐이냐, 씨발 평일날도 그러냐. 맞지?
뭐 요즘 씨발 공장 그때 가니까 딱 시키고 하더니 뭐 일도 전처럼 안 하더만. 어? 아 이제 따까리 생겼다고 따까리만 존나 시켜먹고 그래서 지게차만 끌고 다니면서 씨발.
이거 막 밀어붙이네.
야, 빨리 안 타와?
물 끓이고 있습니다, 형님.
그럼 거기서 끓여갖고 와. 야, 너 팔 왜 그래? 다쳤어?
아이.
너 엘보 하지?
네?
엘보. 아, 내 엘보 가르쳐줄게. 나도 그것 때문에 났거든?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펴.
동아 한 방에 온다.
반대로.
야, 내려 담 싸야지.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반대로 피라고.
국기랑 담 싸야지.
이쪽을 피라고.
동환아 발 핀다.
야, 형님 가능하다 한 방.
아,
그것도 가르쳐줘. 야, 야, 동환아 이쪽으로 와.
야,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잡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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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서 이걸 펴, 이렇게.
가다가 중앙에서 거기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각도로.
안 돌아가 형 그래.
이게 여기. 이거는 이게 엘보가 나도 여기 엘보 때문에 엄청 고생했거든. 근데 이거를 자꾸 이렇게 썼으니까 엘보가 온 거냐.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갖고 이걸 반대로 자꾸 수시로 이렇게 해주잖아요.
숨 쉬세요, 눈을 쏟다가.
이게 낫더라고. 그러니까 이쪽 엘보면 이쪽 엘보 그러면 이쪽 엘보잖아. 그러면 이쪽을 잡아서 자꾸 이걸 풀어. 이렇게 수시로. 시간 날 때 그냥 스트레칭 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풀어. 진짜 낫더라고. 나도 엄청 나 이거 당구 치다가 온 거거든.
나 이거 HB 두 개 중에다가 이렇게.
그게 인대가 상처가 나고 이게 풀려서 그래. 그러니까는 이걸 우리가 자꾸 안쪽으로 쓰잖아, 팔을.
힙!
그러니까 바깥으로 자꾸 빼주는 거야.
오.
건영이 봤어?
통과 안 됐어. 통과 안 됐어.
건영이 봤어? 봤어?
안 되면 모자로 막어, 씨.
야, 모자는 저래서 쓰는 거야, 새끼야.
아니 형 공이 들어갔어.
아이, 저 안 보여, 저기서.
우리가 또 통과 안 됐어.
아니 내가 옆에서 이렇게 봤는데 들어갔다가
조금이라도 걸쳐 있으면
이건 완전 라인을 통과를 해야 돼.
얘가 들어갔어 이렇게.
조금만 물려있어도 그건 노골이야.
아니, 들어갔는데, 들어간 것 같은데, 심판이 보이냐고, 안 보이지.
아니야, 들어갔어. 각도상 완전히 들어갔어.
내가 봐도 들어간 것 같아. 이게 해야지 뭐.
야, 그래서 골라인을 안 그려놓은 거야, 새끼야.
아, 그런가?
박교상 딱 보면 내가 이렇게 있었던데.
그래.
어쩔 수 없다. 그거는 네가 키를 뺄 수가 없어.
야, 승호야, 네가 막아야지. 씨, 네가 안 쫓아오니까 그러지 임마. 왜 우두커니 서 있어?
아니, 앞에서 못 잡아주니까 체중이 나가게 된다고. 그럼 뻥 뚫리는 거야.
맞아요. 근데 1대1 상황에서는 골키퍼가 지게 돼 있어.
사는 거 있어요?
다른 거 있어?
넓게 나와. 그 와이드 풋볼.
그래도 공격수가 유리하지.
기본적으로 넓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요. 더 넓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 더 추가해서
WF라고 써 있어.
미들에서 못 잡아주니까 체중이 나가게 된다고.
더 넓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체중 뚫리면 끝나는
진짜예요.
아니, 승호가 붙어줘야 되는데 안 붙어주고 그냥 가만히 서 있으니까 그래.
거야.
그래서 가서 붙어줘야지.
할 때 와이드 플레이스는 처음 정도 가지고 똑같고 더 넓게 나와요.
저게 지금 다 몰려오다가 수비가 안 되니까 저러는 거거든.
저는 인조 가죽으로 와이드 하고요. 그래서 그냥 천연 가죽 할 때는 그냥 일반 좀 늘어나니까.
그렇게 많이 나오면 때리면 들어가는 거.
형님 커피요?
어. 그렇지. 그래도 여기 감독관이 있어서 먹으면 안 된다.
나 이렇게 신발 안
조금 많이 탔어, 목이 많이.
야, 정만이 형 콜라 드시고 커피 드시는 거 찍어갖고 형수한테 하면 현상금 받아.
진짜요? 얼마요?
얼마 한 10만 원씩 줄 거야.
네가 10만 원 달라고 해.
중고 씨 어느 친구 같더라고.
나는 쓰레기 같은 거 근데 신경
네.
가자.
계속 가서 금요일날 병원 갔죠. 여기 병원 있잖아요. 자기가.
그 형네 건물.
소문을 다.
거기 갔더니 소화가 안 되고 온 친구 같다고. 여기 아프다고. 막 굉장히 아 오늘 같이 찍어보라고. 어떤 큰 병은 아니고 특히 맹장이라는 게 어떤 친구 같다고.
어? 또 들어갔어.
이게
뭐요?
길수병원 가서 초음파 찍었더니 맹장이래. 금요일날 수술하고 가서 토요일 아침에 수술하고. 아, 수술하는데? 그래, 딴 수술하는 날이래요? 사람들을 막 끌고 다녀, 어지럽게.
잡으면 다 퍼져야지.
그냥 수술하고 월요일날 퇴원하고. 터지기 전에 성만이 광고 가고. 터지면 더 오래 걸리고.
아, 나 어제 월수라서 계산 같은 거.
소장이 이게 맹장을 둘러쌌대요. 그래서 토마토 바로! 바로! 더 걸렸어요. 치고 가 혼자. 일주일 동안 회사 갔다가 피가 터지더라고요. 피가 새더라고요. 금요일날 할 거 없어서 갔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야, 수술 몇 시간 했냐?
3시간인가?
무슨 씨발 심지어 맹장을 뜯어서 이식했냐?
30분인가?
3시간씩이나 걸려.
걔네들은 하면 한 1시간 동안 그냥 냅뒀다가
야, 네가 마취하는데 씨발 어떻게 알아?
쟤는 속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오래 걸려.
호흡기 되더니 들어갑니다. 근데 몰라 깼더니 어우 아파요. 아 진통제 놔주세요 빨리. 진통제 놔주세요. 속은 울렁울렁 거리고.
야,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면 좋지 않냐? 저쪽으로 넘어가면 공장.
나도 물어보는 게 장난 아니야.
그 쇠기계 쪽으로. 네. 거기는 좀 한가하지. 근데 고장났다며. 고장난 거 아니야?
그래도 화요일날 병원 갔대. 화요일날 갔더니 뼈가 부러졌대. 그 금요일날
나이스 나이스.
아, 대단하더라고.
야, 북경 물장 제비인데.
야, 어제도 뭐 기계 고치러 들어간다는데?
일하고 있던데요?
어.
내가 보니까 잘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오늘 때 일하고 있던데요?
만나면 카톡 하나 보내면 아침에 보내면 저녁 때까지 안 보더라고. 왜?
바빠요.
바쁘니까. 여기가 됐어. 왔다 갔다.
신경 많이 쓰잖아요. 그때도 갔는데요.
그래, 중계 뭐요?
그때 3시 넘어서 갔어.
자기가 간지러운데?
4시쯤 갔는데, 그때 갔더니
야, 다치면 우리야. 그런 거야.
내내 족뱅이가 그때까지 족뱅이 가다가 그때 막 앉았대.
아마 안 되니까 그런 거야.
나처럼 돈 안 벌고 있었으면 우리인데 돈을 벌고 있으니까 가지.
아, 전기 배선이 또 잘못돼갖고. 근데 그 사장 아들 안 들어온다 그러더니 들어왔어.
안 온다고 막 그랬는데, 근데 어쩔 수가 없지. 또 이제 해갖고 사장 아들이 할 건데.
나는 중강형이 오래가지고
아, 그냥 기부나 해버리지 뭘 아들을 줘.
두 달인가?
그래갖고 이제 그쪽은 대표야. 그쪽 대표이사야, 걔가.
과학자가 거기구나.
삼양테크, 삼양산하고
7월 달쯤에
이게 씨발 두 다리야 이 아유 이런.
이쪽 사장이 그냥 아들내미 명의로.
10월 달 아니에요?
공수전 틀려.
왜 요새도 나가래?
자식인들이.
요새도 가세?
그러니까 우리 일은 내년 5월달에 우리는 문을 닫아야 돼.
요새도 저
그쪽은 PVC 쪽은.
왜 많지 않아?
색깔은 정규 쪽으로 가고 투명은 페트 쪽으로 다 넘어가니까 PVC는
8명 애들 안 해? 애들도 오고
형님도 잘린 거예요?
페트 쪽으로 가는 거지. 그 페트 쪽으로 가게 되면 그 PVC 라인 인원이 다 못 간단 말이야. 우리 쪽에 인원이 많으니까. 네, 몇 명 거의 안 돼가지고.
정보사직 해야 되네. 퇴직금 씨가 많이 주고. 그러면 그 저거 그 저기 했던 사람들은 필요가 없네.
그러니까 저
그 중간에서 막 그거 저 뜨거운 데 들어가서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할 게 없지.
그러니까.
그 페트 쪽으로 가도 이제 그 포장이나 하고 이런 사람들만 있지 필요하지 뭐 중간 기술자들은 필요가 없는 거지.
고생은 고생 많이 했는데.
이렇게 고생 많이 하고 돈도 월급을 다 벌어줬는데 어쩔 수가 없이
아유,
본인이 발에 막 걸어놓고 본인이.
회사에서 협의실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건 정부에서 막는 거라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아 그러니까 회사에서 돈을 벌었으면 그 사람들한테 그만큼은 해줘야지.
회사에서 데리고 사장 말로는 안 잘리고 같이 가는데 월급을 조정을 하겠다는 거지. 그 와서 기술자들이 와갖고 포장하는데
아니 씨발 돈 벌 때 그렇다고 많이 준 것도 아니잖아.
그렇다고 그 월급을 다 주면서 포장시킬 수는 없는 거야.
아 포장 쪽은 월급이 좀 작아요?
아, 나
기술자들하고는 차이가 나지.
아유, 내가 옥조 포장해서 살 때 저 천바지 걷어 차여가지고 진짜
우린 포장 쪽이 제일 빡센데.
그 이제 씨발 창남형 힘도 못 쓸 거 아니야.
고생했잖아. 일어나가지고.
사장이 까불면 너 나가 그러는 거지. 피해가지고.
다행이다, 저더라고.
그래도 굉장히 데리고 왔는
정아인도 잘리겠네?
이들 고생해.
야, 씨발 술 먹지 말고 잘해.
아, 토요일날에 안 건다며.
토요일 날도 먹지 마.
토요일날 먹어서 이미 안 하니까. 아니 안 자른다고 해야 그 씨발 다른 데 직장 안 하라고 지금 나가버리면 또. 야 그래도 개겨. 그래야 나중에 권고사직 할 때 퇴직금이라도 좀 더 주지. 그냥 내보내겠니?
형 그냥 나가 보험금료가 조금.
그렇지. 야, 개겨 끝까지.
야, 고용보험은 아, 지가 지발로 나가고도 3개월 동안 일자리 못 구하잖아.
몇 달 놀면서 직장 알아봐도 돼.
가서 일자리 못 구했다가 신청하면 고용보험.
야, 회사에서 나가려면 바로 타. 바로 타. 회사에서 나가라면.
야, 요새 나가란 소리도 안 해. 나가라고 하면 3개월 더 주고 나가라 그래.
왜 현금학기 나가라고 해서 나가서
돈 많게 돈 많잖아.
돈을 하나도 못 받았는데.
니네가 바보지.
아이고 씨, 이게 아주 잘한다.
뭐냐, 이 새끼들아.
아유. 아유. 야, 이쪽 라인 죽이는데? 똥통에 그냥.
형님 괜찮으세요?
지가 달려드는 거 집에 서 있는 거.
형 대본이죠?